The world of plastics is present everywhere. Yet this presence is but a premonition of a future world. Our children will see a bit of that world, and our grandchildren will not see the end of it.
순천대학교 에브리타임에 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규찰대장이 올린 글이었는데요. 그 글에선 9월, 10월경 교내 구령대에서 발생한 무단 투기 문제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교내 무단 투기 문제의 현황을 알기 위해 저희는 가장 먼저 순천대학교 규찰대에 연락해 보았습니다.
네, 당시 상황에 대해서는 일단 이제 개강한 지가 얼마 안 됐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영업 제한 시간이 22시까지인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22시까지 놀면은 솔직히 이제 많이 아쉬운 면도 있고 이제 술도 들어간 상태에서 좀 더 놀고 싶은데 학우분들이 이제 어디서 놀까 아니면 이제 어디서 더 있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운동장에 인조 잔디도 깔려 있고 좀 예쁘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많이 구령대 쪽으로 많이 모이셔가지고 이제 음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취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영업 제한 시간이 있을 때는 그때 쓰레기 무단투기가 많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존 업무는 단대별 건물을 비롯해 종합적으로 순찰하는 업무를 이제 저희가 규찰대에서 맡고 있는데 이제 이번에 21-2학기를 맞이함으로 인해서 이제 환경 정화 업무까지 좀 약간 추가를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순찰 다니면서 저희가 이제 위험한 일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뭔가 좀 안 좋은 것들에 대해서 바로 잡으려고 순찰을 다니는 것은 맞지만 또한 이제 저녁에 밤에 학교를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지키는 일을 함으로써 또 환경 정화 업무까지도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제 다음 날에 또 오시면은 그 청소하시는 이제 아주머니 분들도 많이 힘드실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일단 학교에 있는 이 시간대에는 있는 이 발생한 쓰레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지고 좀 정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제가 대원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서 그 정화 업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순찰하게 되면 이제 마주하게 되는 무단 투기 쓰레기가 어쩔 때는 또 많이 보이는 날도 있고 어쩔 때는 이제 적게 보이는 날이 있는데 많이 보이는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저희가 축제 같은 것도 했었던 날도 있었고 아니면 이제 동아리 연합회 같은 데서 축제하는 그런 날에는 이제 좀 무단투기 쓰레기들이 광장 쪽이나 이제 구령대 쪽에서 좀 많이 발견이 됐어가지고 이제 그럴 때는 이제 그냥 저희가 주변에 있는 쓰레기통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단대 안에 쓰레기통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모아가지고 그쪽으로 버리는 쪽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많이 보이는 것은 아무리 그래도 이제 테이크아웃 잔이 가장 많이 보이고, 밤 되면 이제 약간 배달 음식 그 쓰레기 봉지 안에 이제 그릇 같은 것도 많이 담겨서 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무단투기되는 종류는 우리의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일회용 잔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일회용 잔을 줄일 수 있을까요? 우리 언론사에선 텀블러에 집중해 보았죠.
그 텀블러 세척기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음료를 버릴 수 있는 음료 전용 쓰레기통을 설치하는 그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한양대학교에서는 그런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 음,
시범 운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일회용 컵을 과다 사용하고 음료를 다 마시지 않고 그냥 버려버리는 그런 문제가 많아서 텀블러 사용을 권장했는데 텀블러 사용 왜 안 하냐?
음,
세척이 불편해서. 그래서 그러면 세척기와 액체 쓰레기통 설치해보면 어때?
음.
이렇게 나와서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거를 제안 드리려면 도서관이랑 블루포트 옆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좀 반영해가지고 제가 2022학년도 일단 좀 21학년도 예산이 좀 끝나서 지금 22년도 예산 세우고 있거든요.
어, 네, 네, 네,
좀 따로 어떻게 좀 해가지고 좀 설치될 수 있도록 예산을 한번 따로 했습니다.
음, 네,
생각에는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네,
텀블러를 우리 학교 학생들을 통해서 그 디자인 공모를 좀 해서 그 선정된 공모로 텀블러 비용을 좀 마련을 하고 그 선정된 거를 디자인해서 그거를 좀 활용해서 우리 학생들이 직접 텀블러를 만들고 그 텀블러를 만든 거를 바탕으로 재활용도 하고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환경 문제를 개선해 나가면은 아주 민주적이고 진취적이지 않을까.
네. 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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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너무 좋은데요?
대학로에 텀블러 세척기를 설치한 단체가 있다는 제보를 듣고 저희가 한번 찾아가 보았습니다.
대학로에 텀블러 세척기를 설치하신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활동을 할 생각이 들었던 계기와 예상하신 기대 효과가 무엇일까요?
순천 대학로에는 10개 이상의 카페가 있는데요. 10,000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매일 마시며 버리는 쓰레기의 양이 상당합니다. 더군다나 내용물이 있는 플라스틱 컵은 악취까지 너무 심하죠. 그래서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텀블러 세척기 설치 후 텀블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나요?
아직 큰 변화는 못 느끼고 있는데요. 물론 홍보가 잘 안 된 부분도 있을 것 같고, 대학로에서 행사를 진행할 때 같이 껴서 운영을 하면서 최대한 홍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학교 내에서 제로 웨이스트 환경 인식 개선 캠페인 활동을 하려고 생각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진행해야 그들의 참여와 반응을 이끌 수 있을까요?
텀블러 사용에 대한 확실한 보상 또는 일회용품을 쓰는 분들에 대한 확실한 벌점이 있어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강의실 내에는 텀블러만 가지고 들어갈 수 있고 일회용품을 반입금지시킨다든지 학생회관이나 도서관에서도 마찬가지로요.
깨끗한 학교 또는 장소를 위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내가 사는 곳이 우리 집이 아니라 내가 걷는 곳, 우리가 사는 지구가 내 것이라는 의식 개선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환경오염이 심각합니다. 지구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들 하는데요. 미션스쿨에서는 채플을 꼭 들어야 하듯이 순천대학교도 학년이 올라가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수료해야 하는 코스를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네요. 학년이 올라가서 의식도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인식이 변화해야 하는 겁니다. 나 하나쯤은, 이번 한 번쯤은 귀찮아서 등의 이유로 버려진 쓰레기들은 쌓이고 쌓여서 더욱 캐캐 묵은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한편 직접 교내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환경 정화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자발적으로 아침에 나와서 더럽고 냄새나는 것들도 개의치 않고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현재 순천대학교 재학 중이고 라오나띠 21기 모아팀으로 활동 중인 유광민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사소한 한마디 쓰레기가 너무 많다, 그 호수공원에서 너무 쓰레기가 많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쓰레기를 줍기 시작해서 현재 14회, 15회까지 진행 중인데 내일 마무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레기를 줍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을 만났고 환경에 신경 쓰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 플라스틱을 안 쓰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일회용품을 줄이자는 사람들도 있었고, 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는데 저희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까, 저희보다 먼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고, 저희가 실천을 해보니까 힘들다는 거를 알게 돼가지고 대단하게 느끼고, 그리고 환경미화원 분들 참 대단하다고 느끼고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주변을 더 보게 되더라고요. 쓰레기를 줍는 활동을 하다 보니까.